오늘은 이거 브론즈 자구를 다 떼내고 어제 다 뗐는데 하나 못 뗐어요. 하나 못 떼서 오늘 이거 다 떼내고, 이게 떼내고 나면 여기에 빈 공간이 생기니까 여기를 이끼로 다 채워줄 거예요. 여기도 이렇게 많이 지난번에 붙어 있었는데 자구가 이거 다 떼내고 이끼 채워서 이렇게 놔두면 이 브론즈가 이제 이만큼 커질 거예요. 이만큼. 흙이 좀 부족하면 흙도 좀 채워주면 좋은데, 자, 이끼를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꼭꼭 잘 해야 이끼도 안 떨어지고, 이렇게 지금 오늘 이 크기가 한 3cm? 3cm인데 이제 며칠 있으면 엄청 커질 거예요. 이것도 조금 했는데 많이 컸네. 이렇게 이제 또 풀도 나기 시작합니다. 풀도 다. 자, 이런 식으로 어제 많이 했어요. 오늘은 이제 이거 하고 저기도 브론즈 있는데 그것도 하고, 또 자구 뗀 거는 또 화분 만들어서 심고, 오늘 또 할 일이 많습니다. 이렇게 이끼가 있으면 가뭄을 아무래도 덜 타죠.
아, 여기 거는 다 뗐고, 역시 물을 뿌려줘야. 아, 예쁘다. 이거 그냥 자구 달릴 때하고 또 다르죠? 아, 그치. 예쁘다. 여기 앞에 것도 브론즈인데 어제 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고 오늘 두 개 못했어요. 오늘 두 개 해야지. 이거는 또 하나도 안 버리고 다 심어야지. 세 개네. 두 개인 줄 알았는데. 그런 곳에는 흙을 조금 채워주고, 아우, 이거라도 채워야지. 흙을 이렇게 조금 채워주고, 옆에 있는 그냥 상토인데, 그냥 멀리 가기 싫으니까 상토를 채워주고, 이끼에 이끼 물을 묻혀서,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손 주먹보다 훨씬 더 크게 나중에 브론즈가 엄청 예쁘게 클 거예요. 아, 내가 작년에 잘 모르고 계속 블랙탑이라고 했던 브론즈. 블랙탑이 아니고 저기 있었던 거 브론즈예요.
여기 아래로 잘 이렇게 꽂아줘야 이렇게 안 떨어지고 좋아요. 이렇게까지 해주고 저쪽 반대편은 솔방울이에요, 솔방울. 이제 이 브론즈가 크면 정말 예쁘지. 하루하루가 다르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우와, 호랑이, 호랑이. 저건 애들 머리통만 하네. 호랑이가, 어머나, 뭐야. 와. 이렇게 주고. 저쪽 반대편은 솔방울이에요, 솔방울. 이제 이 브론즈가 크면 정말 예쁘지. 하루하루가 다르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우와, 호랑이, 호랑이. 저건 애들 머리통만 하네. 호랑이가, 어머나, 뭐야. 와. 이렇게 주고.